공부는 제대로 하고 있을까?
제대로 이해는 하고 있는데.
진도는 빨리 나가고 있을까?
계획에 맞춰 하고 있는데.
성적은 왜 금방 오르지 않을까?
실력은 점점 오르고 있는데 왜 달라지는 게 안 보이지?
왜 달라지는 게 안 보이지? 부모의 노력으로 아이의 성적은 만들 수 있지만 아이의 실력을 성장시킬 수는 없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는 아이와 알아서 잘하는 아이는 공부하는 힘부터 다르니까. 문제를 이해하는 힘, 계획을 실천하는 힘, 꾸준히 집중하는 힘, 한 단계 도약하는 힘, 알아서 잘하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눈높이 러닝센터가 새로워졌습니다. 아이에게 중요한 건 당장 보이는 성적보다 차곡차곡 쌓이는 성장. 나만의 학습 친구 눈높이 성장판으로 나의 역량을 진단하고 알아서 즐겁게 공부하고 지금까지 배운 내용과 학습 활동을 돌아보면서 공부 역량은 더 크게, 목표는 더 높이, 성장하는 과정을 성장 리포트로 한눈에 보여줍니다. 단순한 점수 중심의 성적표가 아닌 네 가지 공부 역량과 학습 과정에 포인트를 둔 성장표로 3개월에 한 번씩 그동안 공부한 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좋아졌고 얼마나 성장해 왔는지, 부족한 점은 무엇이고 보완할 점은 무엇인지, 결과보다는 과정을 보여주는 우리 아이 맞춤형 눈높이 러닝센터 성장 리포트. 아이는 스스로 학습 과정을 돌아보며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부모는 아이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쌓이는 데이터만큼 아이의 실력도 성장합니다. 새로워진 눈높이 러닝센터에서 아이의 긴 인생의 바탕이 되는 공부하는 힘을 길러주세요. 알아서 잘하는 아이로 성장하는 공간, 눈높이 러닝센터.